자, 정적분의 활용해서 넓이가 제일 많이 쓰이는데 이 그림 세 가지를 설명하기 위해서 예를 들어볼게. 삼 차 그래프가 있는데 x축 위에 에프엑스가 있을 때, 자, 여기를 일이라고 치고 얘를 삼이라 치고 에프엑스, 이런 에프엑스 그래프가 있을 때 요 x축과 사이에 있는 넓이를 s라고 하면 s는 integral 일부터 삼까지 에프엑스 디엑스가 돼. 이유는 정적분은 y값들의 합이고 x축 위에 있으면 플러스가 되니 y값들이 양수여서 다 더해도 양수가 되겠지. 삼 차 함수가 x축이 있을 때 이 그래프는 일부터 삼까지가 y가 밑에 있을 때야. 자, 이때 이 넓이를 t라고 하면 t는 일부터 삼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를 했던 값이 y값들이 음수여서 합쳐도 음수 하여 여기는 전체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여줘야지 양수가 될 거야. 이걸 두 개를 한 번에 얘기하는 방법은 integral 일부터 삼까지 에프엑스에다가 디엑스한 절대값이 양수든 음수든 절대값을 씌우면 무조건 플러스가 되니 넓이가 되겠다라는 거야. 자, 그리고 세 번째는 일, 이, 삼이 x축과의 교점이라고 할 때 에스원과 에스투의 넓이를 구하려면 에스원의 y값이 양수니 그냥 정적분, 얘는 절대값이 정적분이야. 원은 integral 이부터 에프엑스 디엑스를 하고 에스투는 t처럼 마이너스를 곱해야 돼. 마이너스 integral 이부터 삼까지의 정적분이야. 이 두 식을 한 번에 표현하는 방법은 에스일, 에스이를 더했을 때 integral 일부터 삼까지의 에프엑스 디엑스에서 양수랑 음수를 한 번에 절대값을 씌워버리는 거지. 그래서 요 전체 절대값을 씌우면 에프엑스라고 하는 게 음수인 거는 대칭이 되겠지. 즉, 이 절대값을 씌우게 되면 이렇게 된 거가 될 것이고, 이때 x축 대칭이니 넓이는 같을 거가 되겠지. 그래서 에프엑스 절대값이라는 것은 양수는 그대로 음수는 x축에 대칭을 해서 양수를 만들겠다는 얘기지. 두 함수가 교점이 있을 때 자, 두 곡선이 위에 있는 거랑 밑에 있는 게 있을 거야. 다시 y값은 위로 갈수록 커지고 밑으로 갈수록 작아지지. 자, 에프엑스가 요 위에 있다고 치고 일부터 삼까지 지엑스가 밑에 있다라고 치면, 그래서 일부터 삼까지라는 것은 교점이 일과 삼이야. 그래서 두 함수의 교점이 먼저 나오고, 교점에서 기준으로 일과 삼은 에프엑스가 더 위에 있고 지엑스가 더 밑에 있을 때야. 자, 이랬을 때 적분을 하게 되면, 자, 얘가 에스 원, 에스 투라고 해볼게. 일부터 삼까지 에프엑스, 디엑스가 또 에스 원, y값이 양수니까 에스 원을 구하면 정적분 해버리면 되겠지? 자, 지엑스를 정적분하면 요 양수인 y값들의 합인이 넓이가 될 거야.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요 넓이는 두 개를 빼는 거가 되겠지. 그래서 에스 원 빼기 에스 투라고 하는 것이 일부터 삼까지 범위가 같으니 처음부터 두 개를 빼서 적분을 하면 두 개를 뺀 넓이가 이 사이에 있는 넓이가 되겠지. 즉 교점이 일과 삼일 때 위에 있는 놈 y값이 크겠지. 아래에 있는 놈 y값이 작을 거야. 그래서 함수는 y는 에프엑스, y는 지엑스니 요게 y값, 요게 y값이니 이 두 개를 뺀 것들이 이게 돼. 그래서 예를 들어 요 사이에 있는 y값은 이, 일 때 요 사이에 있는 값을 구하려면 이일 때 요 세로 길이랑 이일 때 세로 길이를 두 개를 빼면 되겠지. y값을 뺀 것들의 합들이 일부터 삼까지 구하면 넓이가 될 거야.